오늘은 전부 다 이게 뭐냐? 사실 조금 많이 늦은 감이 있지만 저희 코코가 약 한 달 전에 생일이었지 않습니까? 생일 축하를 해주긴 했지만 같이 축하해주는 의미로 제가 열심히 꾸며봤는데 이래서 개팔자가 상팔자. 그러면 이제 코코를 불러서 생일 파티를 한번 해봅시다. 자, 오늘 주인공을 모셔봤습니다. 코코씨! 두 번의 생일 어떠십니까, 기분이? 빨리 먹을 거 주세요. 다 관심 없어요. 모자 쓰실 의향 있으신가요? 좋아요. <laughs> 코코씨! 아이고, 모자가 안 맞네요. 죄송합니다. 코코는 올해 7살이 됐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코코 생일 축하합니다. 자, 코코야 불어. 아우, 잘 부네. 오, 역시 멋있어. 자, 코코씨 소원 빌어주세요. 두 손 모아 눈 감고 한번 하나씩 시식을 해보십시오. 케이크 한 입 하실래요? 야, 이거 잘 먹네. 코코씨 이거 맛 좀 봐보실래요? <gasps> 좀 잘 먹네? 왜 근데 굳이 앞을 보고 먹어? 너 진짜 연예인이니? <laughs> 근데 너 왜 피망 안 먹니? 피망을 안 먹는 음식이? 편식하니? 저는 확실히 그 음식 만들어준 게 기억에 남아요. 그렇게까지 막 신경 써가지고 해준 적이 없는데 그냥 내가 해준 요리가 괜찮구나, 강아지한테 잘 먹어줘서 너무 고마워. 이제 막 밖에 나가가지고 다른 강아지들을 이제 만나면서 사회성 기르기라든지 뭐 그런 것도 하고 싶었는데 그런 건 좀 아쉬운 부분. 다 먹었어요? 아주 얼굴에 다 묻히고 먹었네. 아! 그거구나. 야, 이거 오, 나름 이렇게 해놓으니까 괜찮은데요? 코코야, 저번에 아빠가 개판으로 해놓은 걸 좀 도와줘서 그래도 좀 옷 같은 느낌이 나. 야, 오, 괜찮은데요? 진짜 진지하게? <laughs> 야, 너 좀 그 아이돌 같아. 견돌. 이봐, 견돌. 견돌코. 그리고 이건 뭐냐면 이거 아빠가 만든 거야. 기억하니? 굉장히 원래 이거 아니고 그 동그라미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냥 이렇게 해서도 써진대. 그래서 내 말 듣니? 이제 생일 기념으로 같이 사진을 찍으러 한번 가보려고요. 가자!
여기서 촬영하시는 거는 이런 식으로 촬영하시는 거예요.
이런 거 안 해봤어. <laughs> 이런 거 안 해본 거 너무 티난다. <laughs> 아, 되게 민망하네. 아니요, 괜찮아. <laughs> 아하하.
아, 알러지. 23장 다 찍은 것 같은데. <laughs> 왜 이렇게 자꾸 많이 주는 거야? 왜 이렇게 100장 같은 느낌인데? <laughs> 하나, 둘, 셋. 끝났어? 끝났다. 세상 제일 민망한 시간이었어. 반려견과 함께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et it. 아, 코코, 코코야, 코코야. 관심이 없다. 아, 앞에를 안 봐. <laughs> 외면해. 아, 너 하나 벗겨졌구나. 야, 너 너무 야해. 이러지 마. 하나, 둘, 셋. 코코. 하나, 둘, 셋. 힘들어. 뽀뽀 한번 해줘. 야, 왜 무시해, 뽀뽀. 한번 해줘. 한 번밖에 안 해주네. 코코, 맛있는가? 코코. 이제 속지도 않는 거야. 봐줘요? 봐줘요? <laughs> 이렇게 노력들 하신다. 봐줘, 한 번만. 네. 코코 여기. 기다려, 기다려. 코코야, 맛있는 거? 앉아, 기다려, 앉아, 기다려, 앉아. 하나, 둘, 셋.
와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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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
옆모습도 한번 할까? 좋아. 앉아, 앉아. 손. 이쪽 손. 기다려. 아. 앉아.
귀여워.
앉아. 코코 앉아. 잘했어.
아, 너무.
돌잔치인데. 야, 근데 너 진짜 귀엽긴 하다. 와우, 야. 야, get ready. 제한 시간 10초? 뭐야? 하나, 둘, 코코. 어! 오케이. 오케이. 끝났다.
괜찮은데? 추억을 만들어서 같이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했고 우리 코코에게도 좋은 추억이었으면 좋겠네요. 사랑해, 오래오래 살아. 갑자기 뽀뽀해줘. <laughs> 열일했다, 고생했다. 가자. 안녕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잠깐, 어떻게 나오죠? 코코야, 맛있는 거? 앉아, 기다려, 앉아, 기다려, 앉아. 하나, 둘, 셋. 앉아, 손, 이제 손, 내려.